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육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양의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더라. 아멘. 좌우에 계신 분들께 한번 보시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목자 되십니다. 네. 네. <laughs> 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자 이스라엘에서 가장 존경받는 왕이, 왕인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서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다윗 자신이 한 마리의 양 같은 존재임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한 마리의 양에 지나지 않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였기에 왕을 돌보시는 목자로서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양으로 인식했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은 세 가지 특징을 지닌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양은 길을 잘 찾지 못한다고 합니다. 방향 감각이 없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인도해주지 않으면 실종될 수밖에 없는 것이 양입니다. 두 번째도, 두 번째, 두 번째도 첫 번째와 연결되는 것인데 길을 잘 찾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합니다. 길을 찾지 못하기에 먹을 풀이 있는 곳이 어디 있는지 분간할 능력이 양에게는 없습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자기 생명을 스스로 보호할 능력이 양에게는 없습니다. 걸음이 빠르지도 않음은 물론이고 다른 동물들처럼 자신을 보호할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을 지닌 것도 아닙니다. 그나마 머리에 가지고 있는 뿔도 뒤쪽으로 감겨 있기에 이것은 장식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양은 누군가가 생명을 지켜주지 않으면 스스로 맹수의 공격을 막아낼 방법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자신을 양으로 인식하였다는 것은 스스로 자신의 능력으로는 바른 길을 찾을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임을, 또 자신의 의지로는 참된 먹이를 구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임을, 자신의 힘으로는 자기 생명을 지킬 수 없는 유한한 존재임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마치 목자가 양을 바른 길로 인도하듯 자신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인도자요, 양들의 먹이를 책임져 주시는 목자처럼 자신을 위한 영원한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였습니다. 어떠한 맹수의 공격으로부터도 목자는 양을 지키듯 자신의 생명을 영원토록 책임지시는 보호자이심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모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나를 소생시키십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현재형으로 하나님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은 지금 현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와 같은 삶이 가능했던 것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한 마리의 양임을, 양에 지나지 않음을 바르게 인식하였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전반부는 선한 목자장이라고 불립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중요하지만 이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진실로 진실로로 라는 강조 어구를 사용하신 경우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 바로 이 진실로 진실로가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길래 예수님께서 중요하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니라. 아멘. 말씀해 보니까 양의 문 비유가 나옵니다. 양의 문은 참된 목자와 양을 훔치러 온 도둑, 강도를 구별하는 중요한 기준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양의 문을 통하여 들어오는 자가 양의 목자입니다. 그러나 양의 문을 통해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들은 다 도둑이고 강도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양의 문을 통해 도대체 어디로 넘어간다는 말씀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연상케 하는 그림 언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시는 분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물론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도둑과 강도는 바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는 그 당시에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 교사와 같은 유대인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모세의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믿었으며 또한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가로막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이 바로 양을 훔쳐가는 도둑이며 강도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소개하십니다. 또한 양의 문으로 들어간 자를 가리켜 양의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 비유에서 양의 목자는 분명 예수님 자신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양의 문을 통해 지나가는 목자들을 주님의 제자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양을 먹이라고 부탁하신 것을 볼 때 베드로와 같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제자들도 양의 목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께로 영혼을 인도하는 참된 양의 목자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양의 문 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양들을 유혹하는 도둑과 강도들이 이 땅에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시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압니다. 목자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앞서가는 목자를 뒤따라 갑니다. 목자가 아닌 타인이 제 아무리 큰 소리로 부른, 부른다고 할지라도 양은 결코 그 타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양이 목자와 긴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것은 양이기 때문입니다. 양이기에 자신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목자뿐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율법 교사들과 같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목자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한 것은 자신을 양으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자신 스스로 인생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명의 꼴을 얻을 수 있다고, 죽음과 무관한 것으로 착각하였던 자들입니다. 이들처럼 자신들을 양으로 간주하지 않으니 목자이신 주님의 말씀이 필요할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냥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오늘도 자기 자신의 진리와 영원한 생명에 관한 한 무력한 한 마리 양임을 깨닫지 못한 자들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지도 따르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주님의 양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양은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양으로 상징되는 한 영혼 한 영혼이 예수님에 대한 개인적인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 보시겠습니다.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 도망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기가 양을 불러내시고 양들보다 앞서 가십니다. 목자가 양을 부르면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 목자를 따라 나섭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속한 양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양들은 목자가 아닌 타인이 부를 때는 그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를 따라가지 않고 오히려 도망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속한 양은 도둑과 강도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비난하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유대교에서 출교시키겠다고 엄포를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갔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따르는 양들은 예수님 외에 도둑과 강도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다.
참된 주님의 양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갑니다. 칠 절 말씀은 또다시 진실로 진실로가 등장합니다. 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양의 문이심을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야말로 구원의 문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이전에도 자신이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칭 메시아라고 한 자들이 도둑이요 강도들이라 말씀하시며 실제로 하나님께 속한 양들은 그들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역시 전 세계에 수많은 이단들이 존재하며 수많은 자칭 메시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또한 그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들도 결국 영혼을 사망의 길로 유혹하는 도둑과 강도들인 셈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매우 단순하며 동시에 분명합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 들어가면 나로 꿀을 얻으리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양은 어떤 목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양의 삶의 질은 전적으로 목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좋은 꿀을, 꼴을 먹으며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생명의 떡을 먹고 영원한 생명의 생수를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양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은 도둑과 강도들은 양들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뿐입니다.
예수님은 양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며 동시에 예수님으로부터 양떼를 위탁받은 제자들입니다. 오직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감으로써 생명을 얻되 풍성한 삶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선한 목자의 특징은 양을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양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신다는 것은 주님의 대속적인 죽음, 즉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세례 요한이 증언하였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양들의 죄를 대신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양을 위해 희생하는 선한 목자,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면 삯꾼 목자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겉으로는 유대인들을 위한 종교적 행위를 하고 있지만 그 속으로는 자신들의 탐욕에 이르기, 탐욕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의 밥그릇을 챙기는 데 혈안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 밑에서 지도받은 유대인들의 영혼은 날로 날로 죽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을 선한 목자이심을 강조하시면서 자신과 양은 서로 잘 아는 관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에서 양의 목자는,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목자와 양은 서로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속한 양들과 자신, 자신이 서로 친밀한 관계에 있음을 말씀으로 하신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여기서 양과 자신의 관계가 마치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알고 자신을, 자신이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이듯이 또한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상호 내주하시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영혼들은 주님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며 서로 상호 내주하는 관계가 됩니다. 즉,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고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이 거하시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깊은 친밀함이 주님의 양들에게 주어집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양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신 것임을 보여주십니다. 진실로 우리 예수님은 양을 위해 목숨을 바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십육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또한 다른 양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양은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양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곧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될 양입니다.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밖의 이방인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사역은 주로 이스라엘 민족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이방인에 대한 선교 사역을 말씀하시거나 명령하신 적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이방 선교에 대한 구절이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에서 유명한 장면 중에 하나인 사마리아 여인 구원 사건은 사건이 이러한 이방 구원에 대한 예수님의 관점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당시 이방인으로 여겨지고 심지어 개와 같이 천하게 취급받던 사마리아 사람들을 구원하심으로 예수님은 복음이 유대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이방 영혼들을 포함시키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들이 바로 십육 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입니다. 지금 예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도 바로 이러한 양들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본래 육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닌 우리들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로, 주님께서 돌보시는 양의 무리에 들어오게 되므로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서는 자신의 희생이 자발적인 헌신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또 십팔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른 죽음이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순종적인 죽음이었습니다. 자신의 죽음이 세상에 생명을 주는 유일한 길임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의 양을 사랑하사 친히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자발적으로 내려놓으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실로 아름다운 죽음이고 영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놓는 것이 곧 생명을 되찾는 길임을 분명하게 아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죽음 그 자체로 끝나지 아니하고 영광스러운 부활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그의 사랑하는 양들의 부활로 전해지는 위대한 사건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양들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사건은 큰 감동이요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죄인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자발적으로 주신 예수님보다 이 세상에 아름다운 이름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에 대해 믿지 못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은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미쳤다고 말하고 귀신 들렸다고 모함하였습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예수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십자가 위에서 내어놓으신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모진 고통과 고난도 다 겪으시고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님, 그 선하신 목자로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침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그리고 그 전부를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예수님을 따르지 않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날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그분을 섬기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을 생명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여 그들 역시 생명을 얻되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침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